다음 주 구월 이십일부터 럭비 월드컵이 일본에서 열립니다. 이십 개 국가가 럭비공을 가지고 서로 경기를 하는 큰 행사입니다. 사 년마다 열리는 행사인데 이번에는 처음으로 아시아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일본이 참여합니다. 뉴질랜드는 이천십오 년에 열렸던 대회에서 우승을 한 경험을 바탕으로 또 한 번의 우승을 목표로 대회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뉴질랜드 국가대표팀은 호주와 경기, 그리고 최근에 했던 피지와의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를 보여주어서 그 기대가 참으로 큽니다. 지금부터 해서 십일월 삼일에 있는 결승 경기까지 뉴질랜드는 이제 럭비 이야기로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이런 국제 경기는 어쩌면 우리가 지키는 명절과 같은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반복된 생활 속에서 무엇인가 색다른 재미를 원하는 사람들이 이 일을 핑계로 쉬어갈 수 있는 주일을 즐기는 시간입니다. 관중들은 운동장 안에서 규칙들이 지켜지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규칙을 어긴 사람과 팀에 불이익을 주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스포츠 경기가 공정하기를 바라고 그렇게 공정하게 경기가 운영되었을 때 선수들과 관중들은 경기의 결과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조국 대한민국에서는 공정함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평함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한다면 공정함은 그 공평함에 올바름, 정의로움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 사회가 공정하지 못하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단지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제도적인 문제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힘을 더욱 키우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죄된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힘을 가진 자는 더 많이 가지게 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점점 더 어려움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의 어떤 제약과 제재가 있지 않는 한 계속해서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고 절대 건강한 사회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국가 권력은 이런 상황을 제대로 조정할 수 있는 공적인 생각을 펼쳐야 합니다. 공적인 자리에 앉아 있다고 공적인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적인 자리에서 사익을 추구하는 사람은 결코 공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반대로 사익을 추구하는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도 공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면 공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운동 경기에서 사람들이 공정한 경기를 기대하듯 사회 속에서도 공정하기를 기대해야 하고 그것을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은 공정성을 세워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허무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이 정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